3장 보겠습니다. 3장은 2장 23절부터 시작된 이 안식일 논쟁이 3장 1절에서 6절 여기에 계속 안식일 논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지금 안식일에 병든 사람을 고치는 것이 당대에는 율법학자들에게는 그게 일로 간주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안식일에 손마른 자를 고친 사건은 분명히 그들이 볼 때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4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하신 거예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이 질문에 대해서 그들이 안식일에 율법 준수를 고집한다면 이 생명 살상, 오히려 죽이는 것에 찬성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이들이 지금 아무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생명을 죽이는 건 아닌 것 같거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생각에 동의해서가 아니라 대답할 수가 없어서 아예 입을 닫아버린 지금 그런 분위기예요. 아주 싸늘한 분위기에 아주 기분 묘한 그런 분위기가 흐르고 있겠죠? 그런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이 무슨 일을 행하십니까? 5절에 보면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이거는 그 사람이 지금 이제 손 마른 사람이에요. 네 손을 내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요. 그랬더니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그러니까 그 광경을 보고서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너무 웃기지 않아요? 사람의 병을 고쳤다고 어떻게 죽일까 지금 의논을 하고 있어요. 이 바리새인들이. 정말 기도 안 차는 그런 모습이죠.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이 안식일 날 그렇게 하면 문제가 될 걸 다 알지만 진정한 안식일에 어떤 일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정말 앞에서 2장 우리 28절에서 얘기했듯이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라고 했고 또 사람이 안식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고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이 있는 거라고 그 말씀도 또 하신 거예요. 그걸 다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안식일에 이 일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이제 3장 7절부터 35절까지는 이 제자됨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7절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 나왔죠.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오는지라. 9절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예수님의 사역은 갈릴리에서 시작해서 그 지경을 넘어서 이방인에게로 가는데요. 그래서 1장 14절에서 8장 26절까지가 갈릴리와 그 주변 일대에서 사역하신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난받을 그 도시가 예루살렘이잖아요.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여정이 11장부터 해서 16장까지 걸쳐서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마가복음에서 보면 갈릴리에서의 사역이 그 대부분을 차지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른 곳에도 거의 그렇죠. 그리고 선교 본부는 가버나움이죠. 예수님께서 그때 사셨던 곳. 가버나움이라는 그 영화를 보면요. 지금도 그곳은 그렇게 빈민가들이 많고 사람들이 너무 처참하게 살아가고 있대요. 정말 아이러니하죠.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그토록 복음을 많이 전하셨는데도 말이에요.
갈릴리에서 복음 선포를 시작하셨고 그 다음에 제자들도 그 갈릴리 바닷가에서 부르십니다. 예루살렘에서는 무화과 나무를 심판하시는 그 단 한 번의 기적밖에는 여기서 소개되고 있지 않습니다. 11장에서 소개되죠. 예루살렘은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의 계시를 거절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12절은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 나아오는데 그 무리들이 제자가 되는 모습들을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이 단락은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요약하고 새로운 장면으로 넘어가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8절 이 역에서 보면 이 군중들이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왔으나 대다수가 갈릴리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군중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모습 속에서 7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쫓으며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만큼 이 갈릴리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따르다, 쫓다 라는 이 말이 제자도를 의미하는 그 핵심으로서 이 마가복음의 주요 핵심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 제자도에 대해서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듣고 절대 그럴 수 없다 그러면서 이 베드로가 반대를 하고 나서 예수님께서 제자도의 말씀을 하세요. 그게 8장 34절에 그래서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마가는 이 군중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그 모습에서 예수님이 요구하는 진짜 제자도는 어떤 건가? 그런 걸 말씀하고 싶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13절에서 19절은요. 12 제자를 세우시는 모습이 나오는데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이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입니다. 그죠? 처음에는 자기와 함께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보내서 보냄을 받은 자, 우리 다 보냄을 받은 자죠. 보내서 전도도 하고 그 다음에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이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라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예수님의 12 제자들의 그 이름들이 쫙 나왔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그 12명 외에 또 다른 제자들도 많이 있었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어요. 특별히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12명을 따로 세우셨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을 14, 15절 아까 읽어드린 거에서 언급을 하셨죠. 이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서는 이 제자들에 대한 구체적인 표현으로서 나를 믿는 이 작은 사람들, 이런 표현을 마가복음 9장에서 쓰고 있고 마태복음 18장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7장에도 이런 표현이 있네요. 그리고 사도란 말은 아주 좀 별로 사용한 흔적이 없어요. 마가복음 3장 그 다음에 6장 두 번 사용이 됐습니다. 그런 반면에 누가복음은 제자들이란 말도 사용하긴 하지만 사도란 용어를 더 많이 사용했어요. 그런데 이제 마태와 마가는 이제 사도란 말은 제자라는 말로 좀 이렇게 대체되는 그런 걸 많이 느낄 정도로 제자라는 말을 더 많이 사용했어요. 여기서 12 제자들을 지칭하는 이 사도는 많은 제자들 가운데서 좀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의 지상사역에 그걸 예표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종말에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다 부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내심의 그 일을 그들을 통해서 다 성취하신다라는 그런 것이 성경 곳곳에 나옵니다. 그리고 20절부터 바알세불 논쟁이 나오죠. 이 단락에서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반대편에 선 적대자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22절을 보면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다 하니, 이들은 다름 아닌 율법학자였어요. 지금 예수님은 바닷가에서 군중을 만나셨어요. 그리고 13절에 보면 산에 오르셔서 12 제자들만 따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이제 20절에서 예수님은 집으로 가셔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집으로 가셨다고 하셨을 때는 이 제자들과 함께 가셨어요.
그래서 집에서는 제자들만 따로 가르치시는 그런 걸 우리는 곳곳에서 알 수 있어요. 9장에서도 알 수 있고 10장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이 단락에서 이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의 사역을 두고 바알세불을 집혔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바알세불 귀신이 들렸다. 이런 표현인 거예요. 세상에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그 귀신을 쫓아내고 막 병을 고치고 치유하는 그런 역사를 지금 바알세불 귀신을 힘입어 가지고 지금 귀신 쫓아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친족들은 또 지금 예수님을 미쳤다 라고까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예수님이 그 사탄의 힘을 의지해서 사탄을 쫓아낸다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예수님께서 기가 막히시겠어요. 자, 한번 20절부터 읽어봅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욕하는 것은 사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지금 이들은 예수님께서 앞에서 행해왔던 그런 역사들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는 역사인데 그걸 바알세불이 집혔다. 바알세불 귀신이 들어가지고 저렇게 한다. 그러고 있으니 성령을 모독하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요? 30절을 보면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너무 기도 안 차죠. 어떤 사람이 성령에 충만해서 하는 행동을 보고서 누군가 비아냥거리거나 비웃을 때 다윗 생각이 나죠. 다윗이 하나님의 궤가 들어올 때 너무 기뻐가지고 막 바지가 흘러내리도록 춤추는 걸 보고 미갈이 그걸 비웃잖아요. 그랬을 때 그 하나님께서 그 미갈에게 평생 아기를 못 낳도록 저주해버리죠. 그만큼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행하는 그런 일에 함부로 말하거나 비아냥거리거나 비웃거나 하는 그런 행동들은 성령을 모독하는 거라고 지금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이제 31절에서 35절은요. 예수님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자매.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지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그 무리들과 함께 지금 집을 안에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지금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지금 밖에 서 있어요. 안과 밖. 지금 여기에서도 뭔가 이 복선이 보이죠? 그런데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밖에 밖에. 근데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34절 뭐라 그러세요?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31절에 그때에 이렇게 시작하는 건요. 이런 논쟁 가운데 이 바알세불 논쟁이 막 한창 이렇게 있을 때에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들은 율법학자들처럼 이 공격적으로 막 하진 않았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아주 오해를 단단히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미쳤다라는 그런 소문 때문에 지금 데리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한 통속인 거예요. 지금 예수님과 함께 안에 앉아 있는 사람들과 바깥에 있는 그 사람들과 예수님의 오히려 어머니와 그 동생들까지도 지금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는. 그래서 예수님 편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저쪽 편이 더 가까운 그런 생각으로 지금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이 단락에서요. 5번이나 반복돼요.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 이런 말이. 여기서 분명히 누가 예수님의 참된 가족이냐라는 그 주제를 이렇게 부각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32절을 보면 모여들었던 그 군중들은 이제 집에 들어와서 예수님의 주위에 특별히 앉아 있어요. 그런 반면에 지금 예수님의 친족들, 어머니와 동생들은 지금 밖에 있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밖에, 안과 밖. 누가 진정한 예수님의 형제고 자매고 어머니냐 이거죠.
예수님께서 34절, 35절에서 그걸 분명히 정의를 해줍니다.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해주세요. 이 마지막 구절이 이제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분명하게 정의를 해줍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라야 된다. 그걸 말씀을 하세요. 이 말씀은 분명 누가 참 제자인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새로운 그 공동체는 12 제자를 넘어서 더 확산된 것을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공동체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심으로써 아버지의 뜻이 지배되고 있는 하나가 된 그런 공동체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계속해 나가기 위해서 예수님은 제자 공동체를 세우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